그래서 어떻게 했느냐? 그냥 이러면 간단해지더라고요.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모든 일단 그려놨어요. 뭐 이거는 건너뛰었다 하더라도 어쨌든 그렸어요. 그리고 나서 그린 다음엔 쓸모 없잖아요. 아, 쓸모 없는 게 아니라 일단 다 썼잖아요. 그 다음 변수까지 뭐 갱신을 할, 뭐 또 쓰는 건 아니고 어쨌든 다음에 틱이 넘어가기 전에 정보를 넘겨주는 거예요. 현재 위치를 이전 위치로 아예 바꿔버려요. 그러면 다음에 얘가 또 실행됐을 때 그 포인트로 해가지고 또 실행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잔상이 깔끔하게 없어졌어요. 진짜. 음, 잠깐 보였다가 없어지는 그런 현상이 아예 없어지고 완전히 깔끔하게 없어졌어요. 그래서 이걸 기반으로 해서 다른 뭐 드로우 하는 것도 비슷하게 뭔가 좀 하려고 했는데 로직이 완전 똑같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결을 했다. 다 각각의 case by case가 있는데 그거는 그것까지 설명하려면 좀 복잡해질 것 같고요. 아무튼 뭐 이제 내 비행기 그리는 거는 이런 식으로 해결을 했다. 그래서 위아래 이동을 했을 때 나타난 버그는 사이드 이펙트는 이걸로 처리를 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적비행체가 오른쪽 끝으로 가면 그곳에 체류하는 현상. 이거는 제가 확실히 기억하는 거는 스위치 케이스에다가 이거 집어넣은 거예요. 이걸 만든 이후로 뭔가 제대로 동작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게 해결을 해준 거냐? 그거는 모르겠어요. 그냥 다른 것 때문에 해결이 된 것 같은데, 어, 그래도 그렇게 제가 이거를 주석으로 막아버린 다음에 한 다음에는 그런데도 뭐 잘 작동은 해요. 그래도 얘가 원인은 같진 않아요. 어, 어쨌든 고쳐졌고요. 그리고 특정 조건에서 잔상이 지워지지 않고 남아있던 현상 뭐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어, 이거 enemy ship에 관련된 것들. 아까 좀 전에 bullet과 관련, 어, 제 비행기, 플레이어 비행기는 어떻게 잔상을 없애는지 그게 좀 잘 나와 있었고, 방금 설명을 드렸었고, 좀 전에. 얘 같은 경우, 포지션 위치, 이전 위치 가져와가지고, 음, 아, 얘는 좀 특이 케이스였어요. 그러니까 적 비행기가 오, 왼쪽 끄트머리로 갔다가 밑으로 한 칸 내려와서 다시 오른쪽으로 이동을 하는데, 그 순간에 이 왼쪽 끄트머리였나? 아무튼 그 꺽쇠 모양의 날개 하나가 남는 증상이 있었어요. 그게 윗줄에 바로 남더라고요. 잔상이 남는 거죠. 되게 꼴보기 싫은 그런 게 나타났는데 이게 아무리 해도 없어지질 않았어요. 근데 대체 이유가 뭘까 좀 생각을 해봤는데 이거 추적을 해봤거든요. 좌표를. 저게 예, 제가 이게 이런 식으로 한번 해봤어요. 해가지고 그리고 뭐 테스트 X test x는 영 그리고 test y 이러니까 CLion 씁니다. 이런 다음에 go to go to xy test 한 다음에 프린트 찍으면 되잖아요. 이러면 왼쪽 위에 끄트머리 찍혀요. 근데 지금은 이게 안 되는 게 여기 이미 찍히는 게 있거든요. 아무튼 뭐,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점이 아니라 test x test y 하나 더 있어야겠죠? 이렇게 해가지고 표시를 했었다. 오른쪽은 음, 이게 어차피 지금 game over에 있는 그 game over란다. 어, 플레이에 있는 그 다른 그 출력문하고 겹치기 때문에 이게 지금 제대로 표시는 안 되겠지만 저는 이런 식으로 확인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좌표를 추적해 본 결과 어떤 일이 벌어졌냐? 그때 알아냈어요. X좌표가 마이너스 일이 돼버렸던 거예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일이 되면 어떻게 되냐? 그놈 하나 때문에 뭔가 X좌표 위치가 마이너스 일이 되면은 잔상 문자 하나만 남기라는 명령으로 이게 뭔가 인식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그놈이 자꾸 남았던 거죠. 뒤에서부터 세는 것 같으니까요. 어, 그래서 어, 이것만 해결해주면 되겠구나 해가지고 이렇게 처리를 했습니다. 어, 영 이하로 만들지 말라. 그냥 맨 왼쪽까지 이미 이동을 했는데 거기서 또 왼쪽으로 이동시키지 말라. 그냥 영으로 머물러라. 그거예요. 삼형식으로 넣었어요. 그렇게 했더니 잔상이 제대로 제거되기 시작합니다. 제대로 위치를 잡으니까요. 네, 그 음수 이거 되는 거 보통은 이제 위치 잡는 거는 음수가 되는지 안 되는지 그거 정말 확인 잘 해야 되고요. 아, 이걸 애초부터 어, 양수만 나오게 하는 unsigned? 네, 그렇게 잡으면 어땠을까 그런 생각은 하네요. 귀찮아서 좀 안 하게 됐는데. 음, 아, 뭐 그런 식으로 해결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음, 뭐 들어마시면 아까 봤죠 이거? 그리고 게임을 재시작 묻는 절차 와이엔 상관없이 아무나 눌러서 종료하는 거. 이거 조절에 거의 초창기에 제가 거의 초반부에 설명했던 것 같아요. 어디냐? 와이엔케이의 입력키 무시해라. 네, while 조건에다가 넣어놨죠.
음, input 누른 키가 Y냐, Y도 아니고 N도 아니면 예, 그것도만 계속 된다 이거죠. 일단 뭐 가져와. 가져오는데 이게 아니면 계속 예, 머물러 있는 거죠. 그리고 Y가 되는 순간 Y가 되거나 N이 되거나, 그러니까 Y하고 N밖에 없어요. 여기서는 이 둘밖에 허용을 안 했기 때문에 이 밑에 실행되는 거 도달하는 거는 Y를 눌렀거나 N을 눌렀거나 그 둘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Y를 눌렀을 때는 이게 계속 하겠다 그거죠. 그리고 N을 눌렀을 때는 루프가 영이 되게 되는데 이 루프가 어디 있는 거냐? int 일, 이게 true죠. 음, game over 처리, 그냥 종료하고 나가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항상 이게 N을 누르면 얘가 영이 되면서 false가 되면서 종료가 프로그램이 아예 꺼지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 전에는 계속 일 값, true 값이 바뀌었기 때문에 음, 혹시 얘가 지금 선언이 돼 있나? true? 헷갈리니까 얘도 그냥 바꾸죠. 어디 갔어? 이렇게 하면 복사해서 집어넣게 되고요. 음, 상수는 아니겠지. 음. 제대로 동작하는지 한번 볼까요? 꼬라박고 음, 잘 동작하네요. 네. 네, 이런 식으로 바꾸면은 좀 더 명확하고 어떤 의미인지 와닿으니까요. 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 이렇게 얘는 또 안 맞아? 음. 네, 이상 뭐 제가 정리한 부분은 여기까지입니다. 뭐 여러 가지 좀 이상한 상황들이 좀 있었는데 그 고칠 시간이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